세상에는 단 하나의 규칙만 가진 괴물이 있죠. SCP-096. 그 얼굴을 본 순간 당신은 반드시 죽습니다. 직접 마주해도, 사진 속에서 슬쩍 봐도, 심지어 영상 속 작게 찍힌 모습만으로도 충분하죠. 이전에도 우리는 이 존재, SCP-096의 공포와 그 특성을 수없이 실험해왔습니다. 하지만 매번 같은 결론에 도달했죠. 그 어떤 격리도 완벽할 수 없다는 것. 결국 재단은 이 존재를 완전히 지구에서 격리하기 위한 전례 없는 계획을 실행하기로 합니다. 지구 밖으로의 이송, 작전명은 프로젝트 이클립스. 096을 시야에서 완전히 제거한다는 의미였죠. SCP-096은 지구 재단 기지에서 달의 제5격리 기지로 이송됩니다. 빛을 완벽히 차단하는 강화 탄소강 생명유지 캡슐. 096은 그 안에서 단 한 번도 몸을 움직이지 않았고 그저 조용히 고개를 떨군 채 앉아 있었습니다. 캡슐은 우주 궤도를 통과했고 마침내 그는 지구에서 가장 먼 격리실에 도달하게 됩니다. 달 기지의 암흑 격리실. 그 어떤 광학 장비도 외부 신호도 닿지 않는 완전한 진공 상태의 어둠 속. 이제 그 누구도 096의 얼굴을 볼 수 없다. 격리팀은 그렇게 보고를 마쳤어요. 격리 성공 후 지구 연구소에서는 한 가지 실험을 기획합니다. 만약 SCP-096이 지구에 존재하지 않는 상태에서 그 얼굴을 보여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? 지하 실험실, D계급 피험자 한 명이 무채색 복장을 입고 들어옵니다. 눈앞에는 SCP-096의 얼굴이 담긴 고해상도 사진 한 장. 그는 그걸 바라봅니다. 고개를 살짝 갸웃하며 말하죠. 이게 뭐야, 사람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그리고 그 순간 실험은 시작됐답니다. 2분이 지났습니다. 피험자는 멀쩡했고 달 기지의 SCP-096은 여전히 움직이지 않았습니다. 심지어 격리실 감지 센서에 미세한 잡음도 감지되지 않았어요. 단 한 가지를 빼고요. 실험 직후 모니터가 한번 깜빡였고 달 기지의 통신이 0.2초간 끊겼다는 기록. 하지만 그 누구도 그 사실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. 3시간 후 피험자는 점점 말이 없어졌고 손끝이 떨리기 시작합니다. 그는 이유도 없이 울기 시작했습니다. 마치 억눌린 감정이 터진 듯 억지로 우는 게 아닌 본능적인 울음이었어요. 그 울음소리, 고개를 떨군 자세, 떨리는 어깨와 손가락 마디의 움직임, 모두가 SCP-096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. 그 다음 날 피험자의 팔은 뼈가 비틀리는 듯한 소리와 함께 서서히 늘어나기 시작했답니다. 피부는 종이처럼 하얘졌고 체온은 얼음처럼 식어갔죠.
48시간 후 그는 SCP 096 그 자체로 변이했습니다. 그 순간 달 기지에 있던 원본 SCP-096의 생체 신호는 끊어졌습니다. 달 격리실엔 아무도 없었죠. 그 자리에 애초에 그가 존재한 적이 없던 것처럼. 재단은 이 실험을 기록하며 공식적으로 한 가지 결론을 발표합니다. SCP-096은 단일 생명체가 아니다. 그는 개념적 존재이다. 그의 얼굴을 보는 순간 그는 그 사람 곁에 다시 태어난다. 언제든 어디에서든 단 한 사람만 본다면 그 존재는 재현되는 것이다. 이것은 단 하나의 실험이었습니다. 공포는 격리되지 않았습니다. 그저 잠시 다른 형태로 태어났을 뿐 곧 우리에게 다시 돌아올 겁니다. 새로운 SCP와 그리고 새로운 공포와 함께. 그때까지 기억 속 어떤 장면도 다시 확인하지 않는 게 좋을지도 모릅니다.
다음 대상 접근 중. SCP-5.